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 1장 2절과 3절을 읽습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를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지지난주에 미국 동부 버지니아에 있는 열린문 장로교회에서 KBP 이사회와 SWM 선교회 이사회가 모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리고 여러분께서 기도해 주셔서 잘 마쳤습니다. 저는 오늘 제가 그 모임들을 참석하여 보고 들은 또 개인적으로 느낀 점들과 그 기간 동안 받은 은혜를 여러분과 나누며 여러분들을 격려하고 축복하길 원합니다. 특별히 이사회를 참석하면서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이 계속 생각이 났습니다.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믿음, 사랑, 소망. 역사, 수고, 인내. 그리고 이사회의 여러 순서들과 보고들을 통하여 이 세 가지를 저는 직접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항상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영원한 세 가지, 믿음, 사랑, 소망. 오늘 본문에서는 이 세 가지를 언급하면서 이 세 가지가 만들어내는 열매와 결과를 열거하고 있지요. 그것은 바로 역사, 수고, 인내입니다. 믿음은 역사와 사랑은 수고와 소망은 인내와 직결되고 또한 그것들을 만들어낸다는 말씀입니다. 영어 버전으로 오늘 본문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Your work produced by faith, your labor prompted by love, your endurance or your patience inspired by hope. 즉, 믿음이 생산한 역사, 사랑이 유도한 수고, 소망이 감동 자극한 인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본 이 세 가지를 저는 이번 이사회 기간 동안 제가 직접 듣고 보고 느끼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첫째로 이번 이사회에서 저는 믿음의 역사를 보았습니다. 믿음의 역사. 이번 이사회 진행과 내용 가운데서 감사했던 특별한 순서는 이번 이사회에서는 우리와 동역하는 튀르키예의 중요한 목사님들이 직접 오셔서 귀한 말씀과 함께 그들의 사역 보고와 간증과 비전을 나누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앙카라에서 이사 목사님께서, 삼순에서 오라 목사님께서 친히 오셔서 그들의 사역 내용들과 비전을 직접 나누어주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의 참 너무나 귀한 사역 내용과 보고를 한마디로 요약해서 본다면 그 모든 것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믿음의 역사였습니다. 이사 목사님과 오라 목사님의 개인적인 믿음이었고 그분들이 섬기고 있는 교회와 성도들의 믿음, 그리고 그들과 함께 동역하는 모든 동역자들의 믿음의 역사였던 것입니다. 튀르키예 목사님들의 자세한 보고 내용과 영상은 앞으로 저희 선교회 미디어팀에서 잘 준비해서 여러분과 곧 나누어 주실 거라고 저는 기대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만 제가 하이라이트 한다면 그분들이 친히 준비한 튀르키예 지도를 보여주시며 앙카라에서 신자 단 한 명으로 시작한 쿠르투르시 구원교회가 현재 튀르키예 전역의 34개의 교회들로 성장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들. 튀르키예에서도 복음의 황무지라고 불리우는 흑해 삼순에서 여러 가지 핍박과 심지어 생명의 위협에도 무릅쓰고 현재 흑해 지역에만 9개의 교회가 세워지고 있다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의 소식을 듣고 우리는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믿음의 역사입니다. 그 외에도 여러모로 어려운 현 시기에 기도 중에 결정한 모든 KBP 이사회와 SWM 이사회의 결정들은 믿음의 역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혹 우리의 섬김은 부족하였지만 믿음이었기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믿음이었기에 역사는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영적인 실상인 것입니다. 믿음의 역사. 오늘 우리의 연합기도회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는 믿음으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저는 사랑의 수고를 보았습니다. 사랑하면 반드시 수고하게 되어 있지요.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사랑하면 당연히 수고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만큼 수고합니다. SWM과 KBP 두 이사회에서 이것들을 다 보았지만 저는 특별히 평신도로 구성된 KBP 이사들과 회원들의 헌신과 결단을 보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그분들의 사랑의 수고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에 울었습니다. 주님을 향한 그들의 사랑에, 주님을 향한 그들의 수고에 감동하는 눈물이었고, 더 나아가서 제 자신을 보면서 목사, 선교사라고 하지만 주님을 향한 수고가 너무 부족함이, 그것은 바로 주님을 향한 사랑이 부족함에 부끄러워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단지 이분들이 큰 재정을 하나님께 바쳐서가 아니라 이분들은 우리가 왜 사는지 그 삶의 목적을, 왜 사업을 하는지, 왜 사업이 잘 돼야 하는지 너무나도, 너무나도 분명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또 우리는 KBP 회원들과 이사들을 위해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마음이 있는 곳에 너희 보물, 너희 재물이 있느니라 하지 않으시고, 너의 보물이, 너의 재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느니라 라고 강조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대로라면 우리의 보물, 우리의 재물을 주님께 드리지 않았다면 우리의 마음도 주님께 드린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아주 심각하고 참으로 두려운 말씀이지요. 우리가 마음을 주님께 바치는 것은 너무나 쉬운 것 같은데 솔직히 우리의 보물, 우리의 재물을 주님께 드리는 것은 왜 그렇게 쉽지는 않을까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결론만 말씀드리면 사랑은 말과 혀로만 하는 것이 아니요, 더 나아가서 마음으로만 하는 것도 아니요, 사랑은 말과 행함으로 하는 것이기에 사랑하는 만큼 수고하고 사랑하는 만큼 헌신하고 사랑하는 만큼 드리고 사랑하는 만큼 나누는 것이기에 그렇다고 저는 이번 KBP 이사회를 참석하면서 다시 한번 새롭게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성경은 우리 인생의 수고에 관하여 그렇게 긍정적으로 말씀하지 않습니다. 모세는 시편 90편에 우리 인생의 짧음과 허무함에 관해서 슬프게 노래하면서 그 짧고 허무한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라고 했습니다. 전도서 1장 3절에 전도자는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한 거라고 말씀합니다. 즉 인생의 수고는 슬프고 허무하고 무익하다는 말씀이지요. 그러나 주님을 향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복음을 향한 우리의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아니하고 주님께 기억된 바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라고 오늘 본문에서도 말씀하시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고린도 전서 15장 58절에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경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기도 동역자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향한 우리의 수고는 절대로 헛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기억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 연합기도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아니하는, 간절히 기도하는 복된 은혜의 시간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의 수고. 마지막 세 번째로 저는 이번 이사회에서 소망의 인내를 보았습니다.
당장 눈앞에, 아니 당장이 아니라 지난 몇 년 동안 그 어떠한 가시적인 크고 확실한 열매들이 보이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재정과 기도로 SWM 사역들과 현지 교회들을 후원하시는 모든 이사교회들, KBP 이사님들, 오늘 또 그것을 위해 기도하시는 우리 연합기도회 동역자 여러분들에게서 저는 소망의 인내를 봅니다. 이 소망은 우리가 만들어낸 인위적인 희망이 아니라 바로 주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이기에, 그래서 이 소망은 우리로 끝까지 모든 것을 참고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견디는 인내를 만들어내기에 우리는 끝까지 기도하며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참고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소망의 인내. 매년 이사회에서 같은 사회 계획들이 매년 올라와도, 이를테면 같은 뱀 사역 계획이 매년 올라오지만 지난 몇 년 동안 큰 진전이 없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 우리에게는 주님이 주신 소망이 있기에 언젠가는 되겠지. 이 길이 아니라면 다른 길을 여시겠지. 언젠가는 주님께서 분명히 당신의 때에 당신의 방법으로 역사하실 거야 라는 믿음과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우리에게 있기에 우리는 끝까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는 믿음과 사랑과 소망 가운데 오늘도 기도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은 사랑의 수고입니다. 사랑의 수고를 끝까지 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은 소망의 인내입니다. 그리고 소망의 인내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은 우리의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 세 가지를 위해 끊임없이 기도 가운데 기도한다고 사도 바울은 우리 모두를 강력하게 격려하시고 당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그리고 우리의 기도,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이 세 가지가 항상 충만하게 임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 세 가지를 위해서 늘 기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우리로 하여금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이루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쉬지 않고 끊임없이 기도하는 귀한 기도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의 사랑의 수고를 통해서, 우리의 소망의 인내를 통해서 터키와 중동 지역과 온 이슬람권의 놀라운 하나님의 영적 돌파와 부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